던파 이 점 팔이 퍼센트! 십 위권에서 아이온과 경합을 펼쳤던 던파가 맞는지 가슴이 웅장해지는 점유율 이 점 팔이 퍼센트, 메이플 스토리의 두 배. 확실히 이런 거 보면은 신규 복귀 유저분들 챙겨주면서 기존 유저들 민심 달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주는 점유율이라고 생각합니다. 던파 점유율 이 점 팔이, 약 삼 퍼센트 찍은 기념으로다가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 이천이십이 년 총정리입니다. 던파는 왜 이천이십이 년 부진했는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업데이트 정리, 그리고 이십삼 년 업데이트에 바라는 거 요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던파 만렙 확장 삼월에 이루어졌죠. 백십 레벨로 만렙을 확장한 다음 아이템을 성장시킨다는 그 아주 옛날에 혹시 초월무기라고 기억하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요런 느낌을 좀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개념을 이번에 백십 레벨 확장하면서 이제 아이템 옵션 성장을 좀 가져왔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플레이 포인트를 도입해서 유저들이 원할 때 이제 상급 던전을 돌 수 있게끔 그런 시스템을 마련을 했고, 너무 자유롭게 하면 사람들이 이제 목적의식을 잃을 수 있으니까 미션 시스템을 추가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윤명진 디렉터가 코멘트를 했었죠. 혁신이 필요했다. 부족한 것은 에이에스로 고칠 것. 이렇게 하면서 이천이십이 년 삼월 만렙 확장이 시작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만렙 확장은 너무나도 완성도가 낮았어요. 플레이 포인트가 강제됐었고 지옥 같았던 옵션 성장이 있었습니다. 단편적인 예로 초창기에 여러분들 파죽성 도실 때 파죽성을 다 돌았는데도 에픽을 못 먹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플레이 포인트가 피로도 삼십 당 일만 얻을 수 있었어요. 그리고 골든베릴도 지금은 뭐 삼천 골드지만 그때 당시는 뭐 칠만 골드 막 이렇게 거래가 됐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플레이 포인트도 정말 안 떨어지고 골든베릴이라고 하는 성장 제어도 정말 안 떨어지고, 그리고 옵션 성장으로 올라가는 수치도 당연히 지금보다 엄청 낮았고, 지금처럼 미션을 뭐 쉽게 할 수 있는 것도 아니었어요. 미션 reroll에도 엄청난 돈이 들어갔었고 일반 던전도 엄청나게 어려웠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던파는 너무 유저들의 부담이 크니까 와다다 이벤트를 계속해서 뿌릴 수밖에 없었어요. 근데 이 와다다도 문제점이 있었던 게 상급 던전이나 뭐 높은 난이도를 도는 유저한테 혜택이 있는 게 아니고 일반 던전을 최대한 많이 돌아야 되는 이벤트였던 거죠. 그러니까 이게 전 유저를 광부 유저로 강제시킨 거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많은 유저들이 여기서 좀 실망을 했죠. 그리고 이제 가브리엘이라고 부르는, 지금은 이제 거의 없어졌는데, 제가 시즌 초반에 이렇게 가브리엘 계약 이번 메타 때 떡상했다 이렇게 올렸었잖아요, 영상을. 이게 왜 떡상했었냐면 시즌 초에 이 가브리엘을 만났을 때 상점 판매하는 개수도 많았고 파티별로 이렇게 적용되는 것이 있었다 보니까 사람들이 가브리엘이 없으면 일던 파티를 못했어요. 어쨌든 이건 유료 재화니까 강제되는 것은 사실 기분이 좋을 수가 없죠. 이번 메타가 이제 일반 던전 뺑뺑이 방식이다 보니까 이렇게 대놓고 가브리엘을 좀 떡상시켰고, 그게 강제화되는 것도 사실 유저들 입장에서 유쾌한 경험은 아니었습니다. 이 사람이 가브리엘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가면서 가브 없으면 뭐 파티도 못하고, 그리고 과금으로 어떻게 보면 컨텐츠가 갈라지는 거죠. 그리고 또 가브리엘을 샀으니까 일던을 강제로 돌아야 되는 그러한 불편함, 요런 것들이 이천이십이 년 만렙 확장을 좀 부정적으로 느끼게 했었던 그런 컨텐츠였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것만 해도 숨이 좀 막히죠, 지금 던파하시는 분들은. 근데 완전 성장도 없었습니다. 구월 팔일에서야 완전 성장이 생겼어요. 그 전에는 어떻게 했냐, 이제 같은 에픽을 먹였을 때만 성장 효율이 제일 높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관을 합니다. 같은 에픽을 먹어서. 그래서 이관 후 성장을 합니다. 완전 성장의 효과를 받기 위해서 이관 후 성장이라는 정말 불편한 프로세스를 할 수밖에 없었고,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에픽을 도시락이라고 부르면서 창고에다 다 쌓아놨어야 됐어요. 마치 겨울철 준비하는 다람쥐 마냥. 그렇다 보니까 사람들이 플레이를 어떻게 했죠? 나사우 삼림만 무한으로 그냥 뺑뺑이를 돌았어요. 던파로운 때 이제 윤명진 디렉터가 공개했던 자료가 보시는 바와 같거든요. 그래서 나사우 삼림만 사람들이 죽어라 도는 거예요. 나머지 던전들은 사실상 들러리. 왜? 이때 당시 제일 좋았던 게 과소모니까. 과소모는 심지어 직업별 편차도 컸죠. 마나통 부족한 뭐 블레이드 같은 직업들은 과소모 쓰기도 부담스러웠으니까. 그리고 일던도 지금보다 훨씬 어려웠습니다. 이때 칠십 퍼센트 하향 제가 퍼스업 리뷰를 했었는데 이전에도 지속적으로 하향을 했어요. 근데도 부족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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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족했죠. 그래서 이거에 플러스 뭐 세공 이벤트도 하고 막 이런 식으로 지금도 세공을 하고 있죠. 이런 것들을 하는 게 사실 일던 뺑뺑이를 워낙 유저들이 부정적으로 생각했기 때문에 이에 대한 조치가 필요할 수밖에 없었다. 그래서 지금 던파의 일던은 진짜 많이 개선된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만 끝이면 꽃밭이죠. 근데 더 있습니다. 이제 일던 뺑뺑이 메타로 돌아오면서 전 유저를 광부화 시켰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고래처럼 과금을 하는, 가장 많은 매출을 견인하는 랭커급 유저들이 돈을 쓸 데가 없었어요. 물론 이제 파죽성 입장권을 뭐 몇 억에 사는 그런 고래들도 있었지만 사실 마이스터 실험실 나오면서부터 그런 것도 되게 많이 현자 타임이 오고 랭커들의 이탈이 좀 심해졌죠. 그렇다 보니까 일반 에픽과는 좀 차별화된 차원이 다른 무언가를 좀 만들어야 했고, 불가침을 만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불가침이 전 시즌 산물, 교환 가능 종결 아이템, 모든 에픽의 상위원인 어, 불가침을 내므로써 결국 그 달콤한 과금 구조를 버리지 못했죠. 또 이제 비판했었던 신화 시스템 을 우습게 상회하는 커스텀 시스템도 지금은 여러분들 큐브 같은 거, 뭐 불가침 같은 걸로 이제 옵션을 바꿀 수 있지만 초창기의 커스텀은 그런 것도 없었어요. 그냥 딱 먹었는데 커스텀 옵션이 쓰레기면 그냥 똥이었어요. 어, 도대체 강정호를 왜 깐 걸까? 이런 비판도 있었고, 그리고 옆에 보시는 게 creature 개편인데, 사실 creature 개편이라는 건 윤명진 디렉터가 creature를 진정한 우리들의 친구로 만들어준다고 해서 표방해서 만들었었던 컨텐츠거든요. 근데 막상 뚜껑을 까보니까 이거 그냥 과금인 거예요. 돈만 쪽쪽 빨아가겠다. 뭐 creature를 각성시키고 creature의 스킬을 뽑고 이런 일련의 과정들 자체가 워낙 골드 소모를 시키려는 목적이 다분히 보이다 보니까 유저들로부터 큰 반발을 얻었고 지금까지도 본서버에 들어오지 못하고 있죠. 우리가 생각했었던 동반자적 creature는 뭐 이런 거 아니었겠어요? creature한테 말 걸면 뭐 이렇게 일러스트 귀엽게 뾰롱 나오고 뭐 creature 친밀도 올려가지고 뭐 엔피씨 호감도 마냥 뭐 요런 게 좀 변한다. 그리고 또 creature가 좀 더 유용해진다. 뭐 요런 것들을 좀 바랬을 텐데 이런 것들과는 좀 거리가 있는 이런 과금 체계들은 사실 비판받기 충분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게 나왔죠. 최악의 컨텐츠 마이스터 실험실. 이거 나오면서부터 정말 앞서서 말했지만 파죽성에서 죽어라 이제 입장권 몇 억씩 구매해서 샀던 사람들은 단숨에 현자 타임이었죠. 이럴 거면 내가 파죽마를 왜 돌았나. 파죽마를 돌았을 때 나오는 것보다 훨씬 좋은 게 여기서 우수수수 떨어지고 있는데 나는 왜 열심히 던파를 했나. 선발대들의 spec up 의욕을 확 꺾었죠. 그러면서 이제 마이스터 실험실 패턴 자체가 뭐 돈가스 망치로 유명한 거, 그리고 에네기 뭐 이런 패턴들이 너무나도 불쾌했어요. 어쩔 수 없이 맞다가 어쩔 수 없이 내가 죽는 그런 것들이 지금도 사실 마이스터 실험실은 여러분들 피통만 좀 올려놓으면 바칼보다 어려워요. 윤명진 디렉터도 이제 상급 던전으로 낼 컨텐츠가 아니라서 그랬다곤 했지만 그때 당시에는 정말 쇼킹이었습니다. 그래서 마이스터 실험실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던파에 실망을 하게 됐고, 또 이제 가장 중요했었던 스토리 칠 인의 마이스터를 또 표방하는 던전인데 네네치킨으로 최초 공개되면서 스토리적 집중도도 떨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김이 팍 새잖아요. 딱 보면서 와 얘네구나 하면서 누가 엘디르일까 누가 힐더일까 테네브는 어떻게 된 걸까 이거 되게 집중하고 있었을 텐데 네네치킨 포장지에 이렇게 떡하니 나와버려가지고 스포일러가 되니까 이게 좀 김이 좀 샌 감이 없잖아 있었던 그런 아쉬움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설상가상으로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너무 아이템 밸런싱이 많았죠. 기본기 떡상하고 뭐 고기동 떡상하고 소망신 만들고 사이버텍 신발 만들고 계속해서 아이템 티어를 바꿨죠. 죽부관도 하향 먹이고 뭐 전술링 잠깐 반짝 떴다가 투톨링한테 찌발리고 룸버스 묘상석 많이들을 그렇게 안 쓰잖아요. 진짜 필수 직업군만 쓰고. 저반마? 지금 여러분들 저반마 쓰나요? 지금 여기 나와있는 아이템들 안 쓰는 것들도 굉장히 많죠. 아이템 밸런스가 계속 바뀌니까 이게 캐릭터 밸런스는 내가 키우는 캐릭터니까 어쩔 수 없이 참고 하는데 아이템 밸런스는 그렇지가 않잖아요. 템이 바뀌면 그 아이템 때문에 내가 걸러지니까 아이템 뭐 좋아졌다 하면은 다 이렇게 사람들이 옮겨가는데 이 아이템 옮기는 게 공짜가 아니잖아요. 칼레이도 박스, 이관권, 뭐 성장도 해야 되고 재질 변환도 해야 되고 융합 다시 뺐다 꼈다 이런 것들 다 돈인데 아이템 밸런스가 계속 바뀌니까 유저들 입장에서는 아니 시즌 중에 왜 이렇게 리셋을 많이 하는 거야? 이렇게 느낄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렇다 보니까 이천이십이 년 던파 이거 왜 열심히 하나 하시는 분들이 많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던파에 아쉬운 부분만 있었던 건 아닙니다. 던파로 온으로 이제 빗딩진이 강림하게 됐었죠. 일 던 파밍, 플레이 포인트 다 개편했고요. 마이스터 하향했어요. 그리고 옵션 성장의 효율을 개선했죠. 방금 제가 말씀드린 완전 성장도 이 시기에 약속하면서 추가됐고, Creature 개편 논란 많았던 거 안다. 그리고 우리 의도가 좀 그랬다. 취소를 했죠. 이거는 거의 이제 무기한 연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소 잃고 외양간을 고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나쁘게만은 생각하지 않아요. 소 잃고 외양간 안 고치면 소 못 키워요. 이미 도망간 소 어쩔 수 없겠죠. 돌아오게 하려고 하면 외양간을 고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던파라온으로 그래도 외양간은 고쳤다, 이렇게 좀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새로 내놓은 컨텐츠가 재밌었어요. 이스핀즈 업데이트. 재밌는 패턴들이 나왔었죠. 불쾌하게 막 마이스터 실험실처럼 아 뭐야 이거 왜, 왜 죽었지? 이런 패턴이 아니고 죽어도 아 내가 이거 못 피해서 죽었다, 내가 좀 부족해도 아 내가 이 패턴 이거 조금만 더 하면 잡을 수 있었을 텐데, 도전 욕구를 자극하는 짜임새 있는 패턴들 그리고 짜임새 있는 구조로 이스핀즈가 나왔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스핀즈 솔풀, 이스핀즈 파티풀을 정말 재밌게 즐겼습니다. 그리고 이스핀즈에서 나오는 장비, 어, 신규 종결템이 나오긴 했지만 융합 장비가 일단 기본적인 보상이었죠. 융합 장비라는 거는 사실 던전앤파이터의 유구한 역사를 함께하는 보상이잖아요. 딱히 어려울 거 없이 그냥 내가 가지고 있는 장비에 융합만 하면 내 스펙이 강해진다, 이렇게 쉬운 직관적인 시스템을 채용했기 때문에 이스핀즈는 정말 높은 완성도로 유저들로부터 좋은 반응을 받았습니다. 그러면서 마이스터 실험실 다신 보지 말자, 앞으로 이렇게만 갑시다. 던파 유저들은 던파에 많은 지지와 호응을 보내주게 되었죠. 그리고 나온 기계혁명 개전도 정말 좋았습니다. 삼룡 퀄리티가 정말 멋있었고 옵션 레벨 역시 맛있었어요. 종결급 컨텐츠지만 쉽게 나와서 사람들이 솔풀도 많이 도전을 했고, 그리고 파티 플레이로도 이제 스펙 부족하신 분들 개전 다같이 돌아서 으쌰으쌰 깨는 재미도 있었고요. 떨어지는 옵션 레벨도 맛있었기 때문에 개전 업데이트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바칼 레이드를 꿈꾸고 기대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바칼 레이드가 업데이트 됐습니다. 아쉬운 부분과 좋은 부분이 혼재한다고 생각해요. 바칼 레이드는. 아쉬운 부분은 삼룡은 진짜 멋있어. 근데 바칼은 약간 웬 조금 큰 어벤져 같은 느낌 살짝 들지 않아요? 그리고 우리가 오즈마 때 느꼈었던 진짜 가슴 웅장해지는 이런 어, 슈퍼 클래스급 공격, 슈퍼 클래스급 연출 이런 것들이 입장 그리고 이 패 요때 말고는 딴 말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그러니까 힘을 앞에다 너무 많이 써서 뒤에선 조금 덜 준 것 같은 느낌? 요게 조금 아쉽긴 했고, 그리고 사이버 유격이 좀 심해요. 특히 님파. 다른 패턴들은 좀 많이 개선됐는데 님파는 여전히 숙련된 유저들끼리 가도 시간이 좀 부족하다는 걸 많이 느낍니다. 그리고 이제 지속적으로 유저들을 괴롭히는 예를 들어서 메테오 패턴, 중앙에 막 떨구게 하면 욕먹게 하고 어리버리하면 이제 던전 진행이 되게 어려워지고 뭐 insert, map 구조 어렵고 뭐 이런 것들이 너무 많은 숙련을 요구하는 어떻게 보면 사이버 유격 같은 형태다 보니까 라이트 유저가 버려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정말 뭐 바칼 쩔 같은 거 보면은 막 사 점 일 이런 분들이 바칼 쩔을 하고 있거든요. 쩔 받는 사람이 사 점 사야. <laughs> 그러니까 이게 던파에 많은 시간을 쏟을 수 있는 진짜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헤비 유저들이 바칼 레이드를 견인하고 있고, 돈만 많은 라이트 유저들은 바칼 레이드에 참여하기가 좀 무서워서 아직까지도 지금 바칼이 나온 지 한 달이 됐는데도 타고 계시는 그런 분들이 정말 많아요. 그리고 난 바칼 가지 말고 그냥 개전이나 해야지 하고 흘러 앉아 계시는 분들도 많고요. 그렇지만 장점이 저는 많다고 생각해요. 일단 바칼 레이드에서 떨어지는 옵션 레벨 정말 미쳤죠? 여러분들 옵션 성장에 들어가는 돈이 아 여기서 이제 끝나는구나, 아 진짜 지긋지긋했다 하는 옵션 성장 이제 바칼레이드를 통해서 끝낼 수가 있게 됐다는 게 전 정말 좋다고 생각하고요. 돈이 전부가 아니다. 게임은 실력이다. 어떻게 보면 던전앤파이터라는 알피지 게임에서 보여주기 힘든 부분이라고 생각하는데, 제가 전에 단점으로 말했지만 사 점 일이 사 점 사를 쩔할 수 있는, 실력만 있으면 캐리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됐다는 게 단점이자 장점이라고 또 생각합니다. 또 사이버 유격, 정말 어려운 패턴, 어려운 구조를 가지고 있는 바칼레이드 어렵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깨는 맛이 엄청났어요. 특히 첫 주차에 바칼레이드 깨신 분들 아직도 그 가슴 벅찬 감정은 평생 남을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첫 주차에 빵클 구조대 네, 그 했던 것도 사실 정말 많은 분들이 클리어에 대한 열망을 좀 보여주셨고, 클리어를 하셨을 때 그 기뻐하는 게 저도 기뻤고요. 그게 너무 좋았거든. 그래서 바칼레이드는 장점도 엄청 많았고 단점도 조금 있는 그런 레이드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이런 아쉬운 부분들, 뭐 라이트 유저가 버려졌다, 뭐 사이버 유격이다, 사실 이런 것들은 화력이 올라가면 어느 정도 개선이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십이월 말에 나오는 차원회랑이 나오게 되면 일월쯤에는 많은 분들이 그래도 바칼레이드에 쉽게 진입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을 좀 가지고 있긴 합니다. 네, 이렇게 이천이십이 년 업데이트를 모두 돌아봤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업데이트, 유저가 바라는 건 정말 간단해요. 합리적으로 과금 만들어 주면 되죠. 이제 과금 이제 하실 분들 이렇게 주르륵 뿌려주고, 나중에 이제 무과금, 저과금 분들을 위해서 지금처럼 풍성하게 뿌려주면 유저들 좋아하잖아요. 지금도. 그리고 재미있는 컨텐츠를 만들어 주면 됩니다. 차원회랑이 재밌으면 사람들이 알아서 아, 나 차원회랑 가야겠다, 스펙업 욕구가 알아서 상승하죠. 그럼 유저들은 알아서 지갑을 엽니다. 주말 게임 지금 점유율이 좀 주말에 좀 몰려있는 듯한 느낌이 들죠. 바칼레이드, 뭐 이스핀즈 하루면 다 하니까. 이런 것들 이제 해자 컨텐츠를 유지하면 아, 나 주말에는 바칼레이드 좀 하고 월화수에는 이제 뭐 상급 던전 이번에 개선되니까 상급 던전 도는 시간 좀 가져야겠다. 목금에는 뭐 차원회랑 이스핀즈 돌아야겠다. 유저들이 이제 알아서 자기들 스케줄을 짜서 이렇게 컨텐츠를 즐기거든요. 그렇게 좀 컨텐츠들을 좀 해자로 유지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더 하고 싶은 게임으로 만들면 알아서 다 캐릭을 키웁니다. 와씨, 이거 바칼 너무 재밌는데? 바칼 캐릭터 늘려야겠다. 차원회랑 진짜 와, 이거 캐릭터 늘려야겠다. 알아서 유저들은 자기가 더 게임을 하고 싶어서 다 캐릭을 하게 됩니다. 소통을 좀 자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모바일 던파에서는 소통을 자주 하시던 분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마 곧 소통을 하실 걸로 좀 판단이 되긴 하는데, 유저들 입장에서는 내가 즐기고 있는 이 게임의 디렉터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앞으로 어떻게 운영을 해 나갈 것인지, 이 문제는 알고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좀 소통을 좀 자주 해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서브 컨텐츠도 솔직히 지금 붐사람 여러분들 너무 재밌죠? <laughs> 약간 던파인 이게 맞는 것 같아. 랜드러너, 붐사람 이런 것처럼 이제 방치형이라고 하죠. 방치형, 관찰형 요런 게임 만들어가지고 서브 컨텐츠 하는 게 저는 되게 재밌는 것 같습니다. 던전앤라이프보다 사백오십만 배 재밌는 것 같아요. 그렇다 보니까 좀 서브 컨텐츠 재미있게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던전앤라이프 같은 경우는 진짜 조금만 손보면 괜찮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내 모험단을 좀 자랑할 수 있는 공간, 뭐 다른 사람이 이제 내 던전앤라이프로 오게 되면 그 내 모험단 캐릭터를 이제 옛날에 세력전 동상 마냥 이렇게 전시를 해놓는다든가, 집에서 이제 파티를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좀 만든다든가, 던파에 그간 부족했었던 뭐 길드 컨텐츠를 던전앤라이프에 좀 접목을 해서 길드 방을 진짜 던전앤라이프처럼 멋있게 꾸며서 다 같이 뭐 스크린샷도 찍고 친목도 좀 도모하고, 뭐 아니면 세리아 방이 아니라 뭐 던전앤라이프 방에서 게임을 시작할 수 있게 한다든가, 뭐 이런 패치들 조금씩만 더 가미를 해줘도 던전 플레이만 아니라 이제 서브로 이제 라이프도 좀 즐길 수 있는 그런 컨텐츠의 목적을 충분히 달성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좀 아쉬움이 있어요. 그래서 좀 요 서브 컨텐츠도 신경을 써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새로운 컨텐츠에 대한 기대감을 좀 심어줬으면 좋겠다. 이건 뭐냐 하면 옛날에 이런 식으로 이제 마계대전만 해도 애니메이션을 출시를 했었죠. 마계 회합도 애니메이션을 좀 냈었고요. 요런 스토리적인 연출이 좀 가미된 애니메이션 정말 반응이 좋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물론 이제 던파가 이제 광고를 하는 것도 정말 좋지만 이런 좀 컨텐츠에 대한 기대감을 줄 수 있는 시네마틱 애니메이션 요런 것들 좀 넣어주는 게 좀 좋다고 생각해요. 뭐 이번에 어, 던자랄 요것도 되게 정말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잖아요. 던파가 또 스토리가 또 매력 있는 게임이다 보니까 시네마틱이나 스토리도 조금 더 잘 챙기는 그런 내실을 좀 다지는 그런 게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유저 친화적 운영, 이건 제 부탁인데 과금 친화, 그러니까 돈을 쫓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유저들을 위하면 유저들은 알아서 지갑을 엽니다. 뭐 진짜 예쁜 진각성에서 패키지를 낸다고 생각해보세요. 안 사겠어요? 그리고 진짜 재밌는 컨텐츠를 만들어요. 캐릭터 안 늘리겠어요? 곧 나올 아처도 마찬가지고 곧 나올 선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컨텐츠가 완성도가 높고 정말 유저들을 감동시킬 수 있는 퀄리티로 나온다고 하면 알아서 과금을 합니다. 그러니까 크리처 개편 같은 진짜 어떻게 하면 유저들한테 돈을 뽑을 수 있을까, 요런 과금 친화적 운영이 아니라 어, 우리가 한번 던전앤파이터 진짜 재밌게 만들어보고 싶다 마음으로 운영을 하면 유저들은 알아서 과금을 할 테니까 유저들을 좀 더 위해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참신한 이벤트, 뭐 당연한 거겠죠. 재탕이 아니라 유저들에게 좀 재미있는 것들을 선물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만 돼도 운영진도 좋고 유저도 좋은 그런 던전앤파이터가 되지 않을까, 이천이십삼 년 그렇게 운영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서 이렇게 오늘 영상 준비하게 됐습니다. 저는 이제 던전앤파이터만 이제 십칠 년 했는데 던전앤파이터만한 게임이 없다고 생각해요. 사실 알피지 중에서 던전앤파이터만큼 이렇게 해자로 종결 컨텐츠도 즐길 수 있고, 그리고 또 이렇게 과금의 부담도 없고 시즌제 게임이라고는 하지만 저는 오히려 그게 또 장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팔 년 전에 나온 아이템을 아직도 종결 아이템으로 쓰고 있는 뭐 그런 알피지 게임들을 보면 사실 시즌제가 좀 좋은 것 같아요. 시즌 초기화에 대한 부담도 새김 계승 나오면서부터 크지 않은 상황이다 보니까 던전앤파이터만한 게임도 솔직히 없다고 생각해요. 저는 이천이십삼 년도 그리고 사 년도 뭐 오 년도 쭉쭉쭉 계속 던전앤파이터와 함께 할 테니까 우리 윤명진 대표님 그리고 이원만 디렉터님 던전앤파이터를 위해서 좀 열심히 해주셨으면 좋겠다. 항상 네오플 직원분들 고생하고 계신다. 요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던전앤파이터와 함께 할 테니까요. 앞으로도 계속 저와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형짱이었습니다.